밖에 보는 그 인터폰 있잖아요. 인터폰으로 봤는데 사람이 없더래. 안 보이더래요. 3년 전에 파혼했던 그 남자가 술이 떡이 돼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엉엉 울고 있더래요. 안녕하세요. 일산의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오늘은 제 입으로 이런 말을 하긴 뭐하지만 윤도령한테 와서 정말 큰 성부를 보고 정말 기적이란 걸 봤다 할 만한 사례들을 조금 들려드릴 거예요. 요즘에는 정말 무속인 선생님들이 많잖아요. 그것만큼 사짜들도 많고 정말 묵을 대로 묵은 사람들 많을 거야. 세상이 참 희박하다 보니 그런 선생님들을 찾는 분들 굉장히 많아질 것이고, 그러다 보니 당한 사람도 많고, 그러다 보니 어떻게 해요? 무속인을 신뢰하지 못하는 사람들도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그 신뢰감을 북돋아 줄 만한 사례를 들고 왔습니다. 첫 번째는 제 애동 시절에 겪은 사례예요. 신받고 나서 난생 처음 첫 점사를 봤는데, 자, 그분께서 빵가게를 하셨어요. 근데 그분의 고민이 너무 간단했어. 요즘처럼 막 신가물이 어쩌고저쩌고 빙의가 이런 게 아니라 장사가 잘 되고 싶은 거예요. 정말 간단하죠. 간단하면서도 참 어려워. 왜? 장사를 하는 사람들은 내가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게 있어요. 경기 탓과 경제적인 탓을 받아요. 그건 내 소관이 아니야. 어떻게 대통령을 멱살을 잡을 수도 없는 거고. 자, 그분이 왔어. 하루 매출이 얼마입니까? 지금 현재 50만 원에서 60만 원의 하루 매출을 찍고 있어요. 그것도 나쁘지는 않죠. 하지만 빵가게는 공장장의 인력비가 세요. 그럼 이모님께서 얼마를 하루에 매출을 찍어야만 다 소화하고 내가 남겠냐 했더니 못해도 하루에 100만 원 이상은 찍어야 된대요. 지금의 2배를 벌어야 된다는 소리죠. 자, 그래서 주저없이 재수굿을 해라 했어요. 그 애동 시절에 깡탁으로. 그 당시에 재수굿을 터뜨렸는데, 자, 그때 굿했던 시일이 토요일이었어요. 토요일이었고 굿이 끝나니까 시간이 이제 7, 8시가 된 거죠. 자, 원래 평소에 빵가게 마감이 11시라고 합니다. 근데 50만 원, 60만 원을 벌려면 빵이 많이 남는데요. 굿이 딱 끝났어. 진정리를 하고 있는데 전화가 온 거예요. 굿한 당일날. 전화가 와서는 사장님, 빵가게를 빨리 닫아야 될까요? 줄까요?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왜? 11시가 마감인데 지금 시간 7, 8시밖에 안 됐는데 팔아야 될 빵이 남아있지 않아요. 자, 카운터 인포메이션에 딱 찍혀있는 숫자가 170만 원이었어요. 굿한 당일날 일어난 효과였고, 그날만 그런 게 아니었어요. 첫날 굿한 당일날 170만 원의 매출을 찍고, 그 다음날 160, 220, 150, 170, 200 이런 식으로 항상 자기가 벌었던 거에 배에 배에 배를 매출을 찍었어요. 그렇게 저한테 3년을 다니다가 자기가 이제는 더 이상 힘들어서 빵가게를 못하겠다 해서 팔아주세요 해서 마무리 매매까지 확실하게 쳐서 마무리가 된 사례가 첫 번째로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좋은 사례는 현재 여기 우리 굿당의 식구분들과 같이 진행했던 사례였는데요. 이분이 학교 강사세요. 그러니까 선생님이신 거야. 근데 3년 전에 파혼을 했던 사람과의 재회를 원해요. 자, 근데 3년이면 절대 짧은 시간이 아니에요. 그죠? 자, 이미 그리고 좋게 끝난 게 아니잖아. 애들 장난식으로 끝난 게 아니라 파혼이라는 서로한테 큰 상처를 준 어떤 히스토리였단 말이에요. 근데 저한테 재회굿을 했어요. 재회굿을 했는데, 자, 이 사람이 굿을 끝난, 이분도 당일이야. 그러고 보니까 끝난 당일날 집에 갔어. 그때 우리가 굿하면서, 자, 우리 도사 할아버지가 준 팁도 2만 원을 줬고, 팁을 줬고, 자, 칠성님 쌀, 칠성당에 올렸던 칠성님 쌀도 줬어요. 집에 가서 아침에 밥해 드시라고. 자, 그분이 집에 가서 씻고 정리하고 하루 종일 굿에 임했으니까 힘들 거잖아. 샤워를 딱 하고 누웠대. 근데 새벽 3시에 띵동 소리가 난 거야. 여자 혼자 사는 집에 새벽 3시에 벨소리가 울려면 얼마나 무섭겠어요. 그래서 문도 확 열지도 못하고 그 밖에 보는 그 인터폰 있잖아. 인터폰으로 봤는데 사람이 없더래. 안 보이더래요. 근데 가만히 있었는데 또 띵동 거린 거야. 그래서 고리 있잖아. 문은 다는 못 열겠고 문고리를 걸어서 문을 반만 연 거예요. 근데 여자가 기겁을 한 거야. 3년 전에 파혼했던 그 남자가 술이 떡이 돼서 무릎을 꿇고 앉아서 엉엉 울고 있더래요. 그래서 놀래서 문을 덜컥 열어줬어. 그리고 그날 새벽에 그분들은 잠을 못 잤어요. 왜? 3년이라는 그 공백 동안 서로한테 하고 싶은 말이 너무 많았던 거야. 밤새도록 밥 먹고 술 먹고 얘기를 하고 한탄 프리 원탄 프리 한 거예요. 사람 생기면 커피 사 먹어 했던 그 2만 원으로 아침에 자고 일어나서 나가면서 아메리카노 사 드셨대. 그리고 칠성님 쌀 준 걸로 아침에 일어나서 밥이랑 해장국 드셨대. 참 3년간의 그 공백이 참 길었을 텐데도 어떻게 이 두 분의 사례는 좀 특이한 게 뭐였냐면 굿한 당일 그 다음날 일어났어요. <clears throat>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문자를 주셨어요. 선생님, 어제는 정말 수고가 많으셨습니다. 성불의 속도는 매우 만족합니다. LTE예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는지 알아요? 저 핸드폰 LTE 맞아요. 그랬더니 그게 아니고 정말 신기하게 너무 빠르게 성불을 봤다는 거야. 이 사람이 원한 건 돈도 아니고요. 결혼도 아니고요. 한 해 운, 뭐 재수맞이 이것도 아니었어요. 재회였어요. 근데 정말 재회를 하셨어요.
오늘 이렇게 정말 초자연적인 현상 못지않게 정말 그 당일 그 다음날 일어난 이런 사례에 대해서, 성불 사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얘기를 해드렸어요. 제가 굳이 이렇게 타이트한 정말 확실한 사례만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그래도 여러분들께 희망일랑 조금이라도 전해드리고 싶어서, 많은 분들의 성불 사례를 100% 성공시켜 그 당일날 몰아치기로 줄 수는 없지만, 윤도령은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굿에 임하고 여러분들의 그 간절함을 역이용하지 않으니 여러분들이 꼭 제가 아니더라도 이 세상에는 많은 무속인들이 존재하지만 착한 무속인, 선한 무속인, 올바른 무속인, 진실된 무속인도 있구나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주십사 영상으로나마 전해드리고, 무속세계에 대한 오해와 편견을 조금은 덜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